고관절 살짝 접어서 발바닥은 그대로 바닥에 꼭 눌러줄게요. 자, 주먹 살짝 가볍게 접고 세게 달릴 건데 발바닥은 그대로 붙이고 최대한 상체로 전력 질주 할게요. 준비, 코어 힘 잘 잡아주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네, 상체도 같이. 네, 상체도 최대한 여기 상체 다 움직여서 달릴 수 있게. 네, 트위스트. 견갑도 많이 자극이 되고 코어도 많이 힘이 들어가요. 자, 다시 숙이고 한 세트만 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네, 배에 힘 많이 들어가죠. 자, 다시 똑같이 고관절 접고, 자, 이번에는 상체 주먹 살짝 쥐어주고 가볍게 상체는 유지하고 뒤꿈치 들어서 뒤꿈치만 들어서 다리만 전력 질주 해볼게요. 종아리 힘 많이 들어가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어, 이거는 힙, 힙은 움직여질 수밖에 없죠. 이게 뒤꿈치가 들리니까. 그래서 뒤꿈치 음, 들리면서, 그럼 좀 천천히 정확하게 가볼게요. 박자에 맞춰서. 자, 주먹 살짝 뒤, 들고 뒤꿈치 들면서 박자에 맞춰서 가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네, 무릎을 앞쪽으로.
조금 빨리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laughs> 아, 아, 아. 근육을 자극하려고 운동을 하는 거니까. 자, 다시 고관절 접고 팔 주먹 쥐고. 자, 이번에는 다리 좀 모아서 그대로 키 높이 유지해가지고 뛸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후. 자, 한 세트만 더. 자, 다리 모아서 고관절 접고 엉덩이 좀 깊게 뺄게요. 준비, 키 높이 이렇게 올라오지 않고 유지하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자, 숨 고르고 다시 고관절 접어서 엉덩이 좀 뒤로 빼고. 자, 이번에 팔을 좀 늘어뜨릴게요. 늘어뜨리고 주먹 쥐고 앞뒤로 힘차게 흔들게요. 준비. 자, 얘는 뒤로 최대한 올려주고 앞에 있는 팔은 최대한 귀 옆에까지 올려주려고 노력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자, 얘가 그냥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게 아니라 훅 올리고 쭉쭉 여기서 이렇게 조금 더 올리려고, 그러니까 이 팔 때문에 약간 바운스가 일어날 정도로 올라가는 힘이 조금 세요. 자, 위에서 탁 올려주는 느낌, 반동으로.
한 번만 더 가볼게요. 늘어뜨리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자, 다시 고관절 접고. 자, 이번엔 같은 방향, 같은 방향으로 갈게요. 준비 좀 천천히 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돌려서 터치, 몸통 돌려서 터치 하면서 만세 할게요. 준비. 짚고 찍고 짚고 찍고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돌려서 하, 돌려서 하, 이렇게 한 바퀴 돌릴게요. 팔. 준비 시작. 돌리고 찍고, 돌리고 찍고, 돌리고 찍고, 셋, up, 넷, up, 다섯, up, 여섯, up, 일곱, up, 여덟, up, 아홉, up, 열, up, 내리고. 자, 손깍지 뒤로 하고 발 약간 크로스 할게요. 크로스한 상태에서 자, 고관절 접어서 자, 시선 떨어지지 않고 팔깍지 뒤로 올리면서 쭉 내려볼게요.
일어나고 다시 다리 바꿔주고 크로스에서 놓고 손깍지 뒤로 올리면서 고관절 접어서 쭉 시선 정면 볼게요. 다시 올라오고. 어, 런지를 갈 건데 어떻게 갈 거냐면, 자, 다리 일단 앞으로 크게 내밀면서 런지 뒤로 오고, 그 다음에 옆으로 가면서 오른 다리 접어주고, 자, 보이는 다리 접어줄게요. 자, 일단은 요거부터 할게요. 시작. 앞으로 크게 가서 런지 한번 오고, 다시 온 다리 다시 벌려주면서 굽히고 오고. 자, 런지 할 때는 상체가 그대로 일직선으로 세워져 있고, 옆에 보면 오고, 다시 오른쪽 열어서 무릎 굽힐 땐 상체가 대각선 일직선으로 쭉 뻗어 있어요. 다시 오고. 요렇게 다섯 개 세트로 갈게요. 시작. 앞에 오고, 옆에 하나, 앞에 오고, 옆에 둘, 앞에 오고, 옆에 셋, 앞에 오고, 옆에 넷, 앞에 오고, 옆에 다섯. 발 바꿔서 가볼게요. 준비, 시작. 앞에 오고, 옆에 하나, 앞에 오고, 옆에 둘, 앞에 밀어내고, 옆에 셋, 앞에 오고, 옆에 넷, 앞에 오고, 옆에 다섯. 자, 이제 이번엔 뒤로, 뒤로 갔다가 옆으로 이렇게 갈게요. 오, 자, 오른 다리, 여러분들 보이는 다리부터 시작. 뒤에 오고, 옆에 하나, 뒤에 오고, 옆에 둘, 뒤에 오고, 옆에 셋, 뒤에 오고, 옆에 넷, 뒤에 오고, 옆에 다섯. 반대다리 준비 시작. 뒤로 오고, 옆에 하나, 뒤에 오고, 옆에 둘, 뒤에 오고, 옆에 셋, 뒤에 오고, 옆에 넷, 뒤에 오고 옆에 다섯. 자, 이제 손깍지 잡아주고 앞에, 옆에, 뒤에 제자리 이렇게 올게요. 준비 시작. 앞에, 옆에, 뒤에, 제자리. 앞에, 옆에, 뒤에, 제자리. 셋, 옆에, 뒤에, 제자리. 넷, 옆에, 뒤에, 제자리. 다섯, 옆에, 뒤에, 제자리. 후. 반대 가볼게요. 준비, 시작. 앞에, 옆에, 뒤에, 아이고, 제자리. 둘, 옆에, 뒤에, 제자리. 셋, 옆에, 뒤에, 제자리. 넷, 옆에, 뒤에, 제자리. 다섯, 옆에, 뒤에, 제자리. 후. 매트 깔게요.